하루 한 편 말씀과 동행하는 위로의 여정, 위로 삼십일 일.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입니다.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오래전 평안북도에 한 가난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농부는 생활 형편도 좋지 않은 데다 이유를 알 수 없는 병까지 앓아 고생을 심하게 했습니다. 농부의 옆집에는 독실한 크리스천이 있었는데 날마다 집으로 찾아와 전도를 했으나 그때마다 예수를 믿으면 밥이 나옵니까? 내 병이 낫습니까? 도대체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라고 말하며 완강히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계속된 끈질긴 전도 탓에 어느덧 마음이 열렸고 예수님을 마음으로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게 됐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농부를 계속해서 괴롭혔던 병이 나았습니다. 농부는 자신의 아들에게도 복음을 강조하며 신앙생활을 시켰습니다. 자녀에게도 믿음의 유익이 나타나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아들에게는 어떤 유익이 생겼을까요? 아들은 훌륭히 성장해 박사학위를 땄고 연세대 초대 총장으로 취임한 백낙준 박사였습니다. 믿음의 유익을 값으로 환산할 수는 없습니다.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은 성경이 말하듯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이 후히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바라십시오. 우리의 모든 필요가 채워질 것입니다. 먼저 믿음을 굳건히 하십시오. 반드시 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십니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주님, 세상의 유익을 이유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극동방송과 함께하는 위로 삼십일 일이었습니다.